출애굽기 3장 4장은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가시떨기 나무에서 80세에 소명을 받는 장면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이집트 땅에서 430년 동안 고통을 받고 있으니 네가 가서 그 백성들을 해방시키라고 말을 해요. 그때 모세는 열등감 컴플렉스를 표현을 합니다. 본문 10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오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 하지 못하는 자니이다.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그래요. 자, 여러분, 이렇게 모세가 열등감에 휩싸여 있을 때 하나님이 모세를 그 열등감에서 탈출할 수 있게 했던 방법이 우리에게 적용해봐요. 한번 첫째 한번 읽어봅시다. 하나님의 창조의 가치를 인정해야 합니다. 모세가 말 못한다고 그랬을 때 11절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이 말이에요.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자나 눈 밝은 자나 맹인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그러니까 모세 너를 만든 사람은 나 여호와라는 거죠. 하나님이 너를 지으셨다는 거예요. 너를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뭐 하나 잘못됐다고 기죽고 그거에 다 모든 것 마이너스 되면 여러분, 그건 믿음의 사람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이제 열등감 컴플렉스, 하나님의 가치를 인정하세요. 마지막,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출애굽기 3장 14절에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세요. 시작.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분이 나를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모세야, 네가 네 능력으로 애굽에 가는 게 아니라 이런 여호와 내가 네 앞에 가겠다는 거예요. 이제부터 여러분, 남과 비교하지 말고 하나님 시각으로 나를 보고 나와 함께 하시는 능력이 하나님 때문에 나는 할 수 있어, 괜찮아, 됐어, 이렇게 여러분 자존감, 자신감을 갖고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쩌면 역사적으로 가장 어려운 시기를 우리 지나고 있는지 몰라요. 몸과 마음이 지쳐갈 수 있고 여기저기서 힘들다고, 외롭다고, 화가 난다고, 분노가 일어난다고, 불안하다고, 끝장이라고 소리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을 이럴 때 만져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수술해 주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만이 상한 마음을 치료하는 특효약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그래서 수시로 내 마음을 공격하는 악한 바이러스에서 자유하시고 마음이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백신을 통해서 모든 것을 넉넉히 이겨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